자, 간디학교 다니면서 보통 자기 진로나 자기 특성을 잘 살린다는 뜻이에요. 자기 특성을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가 떡을 만드는 재주는 있는데 발표하는 재주는 좀 부족해요. 그래서 그걸 예의적으로 음, 그래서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작할게요. 네, 저의 논문 제목이 백도씨예요. <laughs> 네, 백도씨가, 백도씨의 의미는 그 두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떡을 찔 때 물의 온도가 백 도씨가 돼야지 떡을 찔 수 있는 이렇게 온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의미하는 것과, 두 번째는 그러니까 제가 좀 인간성이 좋고 따뜻한 마음으로서 그렇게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에서 이렇게 <laughs> 제목을 지었고요. 목차, 목차는 서론은 꿈꾸는 소녀. 제가 중학교 때나 이렇게 고등학교 다, 때 다니면서 꿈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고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푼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음식 그리고 떡인데, 제가 이제 간디학교 들어오고 나서부터 음식이나 떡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얘기하는 배경과 본론에는 떡의 기초적인 상식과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떡을 창작한 그것으로 나뉘고요. 결론에는 시행착오 속에서 배운 떡의 이야기, 그리고 나의 삶을 찾아 떠나는 여행길 이렇게 나뉘고요. 서론은 꿈꾸는 소녀와 음식 그리고 떡인데, 제가 꿈꾸는 소녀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중학교를 졸업하고 일반 학교에 육 개월 동안 다니는 동-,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보내는 동안 저는 되게 조-, 소극적이고 적극성이 없는 학생이었어요. 항상 뒤에서 다 그 뒷받침해주고 이제 이야기 들어주고 이런 주변인의 역할을 주로 했는데, 그 했는데 이제 중학교 때에 항상 고민이 뭐였냐면, 저렇게 내 삶의 불투명한 진로와 성적과 소심한 성격이 참 힘들었어요. 나는 앞으로 이제 중학교 때도 진로를 고민 되게 많았는데 어떻게 해야지, 아니, 어, 나, 나의 목표와 꿈이 없어서 항상 좀 슬프고 되게 힘들었던 감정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내 꿈과 목표가 있으면 먼저 나의 성향을 찾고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안학교를 선택했고, 대안학교를 선택 중에서 가장 자유롭고 좀 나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금산간대학교를 선택했던 그 얘기고요. 음식 그리고 떡은 제가 처음으로 학교에 들어와서 크게 배운 게, 배우고 찾았다는 것은 그러니까 진로대학에 가까워지게 된 계기가 바로 요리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일 학년 때는 생활 요리를 하면서 그 많은 양의 음식을 만들면서 친구들과 나눠 먹고 이런 것과, 그리고 이 학년 때는 나 자신에 대한 고민과 진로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그래서 방황을 엄청 많이 했고, 또 내 마음속에 쌓여졌던 감정들과 생각들이 터지면서 학교가 다니기 싫었고, 학교가 나한테 대체 무엇을, 그러니까 좀 저만의 것을 찾고 싶었어요. 나만의 정체성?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뭔지? 이런 게 고민 끝에 제가 한숙경 디미방이라는 곳에 가게 되었어요. 거기서 전통 음식 분야의 음식을 배웠는데, 정말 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전통 음식을 배웠잖아요. 거기서 어, 전통 음식이 분야인 떡을 배우는데 거기에 되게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아, 그래서 가지게 된 이유이고요. 누군가 나에게 논문 작품으로 떡을 왜 만드세요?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따뜻한 느낌이 들어서 그렇다고 말하고 싶고요. 두 번째는 우리의 것을 사랑하고 지키자. 떡의 다양성. 첫 번째 따뜻한 느낌은, 제가 자꾸 따뜻함을 강조하는 이유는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은 되게 나쁜 것도 못하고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이제 막 싫어하는 말도 못하고 잘 항상 좋게 좋게 하고 이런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laughs> 제가 따뜻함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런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왕 방, 음, 음, 한숙경 교수님, 그러니까 한숙경 디미방에 갔잖아요. 저 이 학년 때 방황하는데 그때 한숙경 디미방에 갔는데 거기서 그 쌤이 되게 인간성이 되게 좋으셨어요. 정직, 항상 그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정직한 재료와 그리고 강, 정직한 강의료, 그리고 인간성으로 재료를 해서 되게 사, 음, 따뜻함을 느꼈어요. 그 쌤한테. 그리고 그분의 떡 강습을 받으면서 뭐 김이 모락모락한 따, 따뜻한 떡을 먹으면서 따뜻한 떡을 먹으면서 먹던 그때 기억이 너무 좋았던 감정으로 남아있어서 그렇게 했던 것 같고, 우리 것을 지키, 사랑하고 지키자는 요즘 먹거리는 사회의 변화에 맞춰서 너무 패스트푸드나 어, 좀 그런 방식으로 가잖아요. 빨리빨리 나오는 음식이나 맛있고 좀 자극적인 음식들 위주로 먹잖아요. 근데 저는 좀 건강한 먹거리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전통 음식이나 이렇게 슬로우 푸드로 이렇게 천천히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료를, 그런 음식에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한숙경 디미방에서 어, 떡을 배우면서 우리의 소중한 것을 잊지 않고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이렇게 이어가고 싶었어요. 음식, 떡이라는 그런 분야를. 그리고 세 번째는 떡의 다양화인데, 시판 떡은 단순하고 되게 종류가 다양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모두 떡집에 가서도 맨날 똑같은 떡이 많이 나와 있고 좀 단순하고 이제 종류가 다양하지 못한데, 그래서 저는 우리의 멋과 맛이 담긴 떡을 만들고 싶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솔직히 떡보다는 따, 빵을 더 좋아하고 요즘 시대에는 그렇게 변했는데, 선조들이 이렇게 원래 해왔던 음식이고 먹어왔던 음식을 좀 더 우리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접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떡을 만들어 보았던 것 같아요. 떡의 이제 가능성이 되게 크다는 것도 저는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본론 일은 이제 떡을 창작하려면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공부했던 것들인데, 떡의 기초 지식이라 해서 떡의 역사나 간단한 역사와 떡이 만들어진 과정, 그리고 떡 만들기 기본 재료 및 도구와 떡의 종류를 제가 이번 학기 동안 매번 연습하고 공부했던 내용이고요. 본론 이는 제가 창작한 떡. <laughs> 바라현미 인삼 가래떡, 바라현미 인삼 가래떡이랑 카스테라 인삼 마리떡, 흑미 단호박 팥시래떡, 오색 무지개떡, 카르셀비를 만들었어요. 이제 자세한 설명은 뒤로 넘어갈게요. 바라현미 인삼 가래떡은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요. 그러니까 평범한 맵쌀 가래떡보다 좀 더 특별한